아, 예수님께서
まあ、最後の講義をこれからやります。
요한에게 이 교회 시대,
イエス様がですね、教会の時代に、
교회 시대라는 거는 주 삼십 년부터
まあ、教会の時代というのはエーディーさんじゅうねんから
예수님의 지상재림이,
イエス様の地上の再臨です。イエス様の地上再臨。
여기에다가 예수님의 공중재림 이렇게 써요.
イエス様の空中、空中の再臨。空中再臨。皆さんもイエス様の空中再臨。空中再臨。
여기는 들림 그러세요. 들림.
引き上げられる。下には引き上げられる。
여기는 혼인잔치, 여기다.
婚礼、公演、公演、
혼인잔치.
公演ですね。宴会ですね。
아, 우리 성서에서는 여기, 여기 오세요.
皆さん何か間違ったりあったら何か教えてくだ さいね。
여기 오세요. 여기 예루살렘 교회.
エルサレム。
예. 그래서 요 첫 예루살렘 교회부터 시작해서
まあ、最初のエルサレム教会から始まって、
예수님의 지상재림,
イエス様の地上再臨。
요 기간을, 요 기간을 교회 시대라 이렇게 부른다.
その期間を教会時代である。
예.
エルサレムの教会から始めて、始まって、イエス様の地上再臨までを教会時代である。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천년 왕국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そ れから千年王国。
천년 왕국. 그리고 여기 심판이 있어요.
それから審判裁きがあるんですね。
여기가 이제 아, 새하늘과 새 땅에.
新しい天と新しい地。
예.
千年王国があって、裁きがあって、新しい天と新しい地。
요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이.
それはヨハネによる福音、ヨハネの黙示録にじゅういっ章にじゅうに章です。
네. 그래서 이제 서-, 성경에서는 요 기간을, 요 첫 교회부터 예수님의 지상 재림까지를 성경에서는 교회 시대라 이렇게도 부르고,
まあ、 聖書の中ではですね、エルサレム教会の初めからイエス様の地上再臨までを教会時代と言います。
교회 시대 또는 성경에서는 말세라 이렇게 부른다.
まあ、まだ聖書では世の終わり、
예, 말세라.
世の終わりと言います。
요 기간을 말세라 부르는 거예요.
その期間をあの世の終わりと言います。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 있냐면 우리가,
じゃあ、それじゃあ私たちは どこにいますか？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한 이 정도 있는 것 같아.
まあ、このようなところに私たちは置かれています。
음, 우리가요. 이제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언젠지 모르지만 굉장히 가까운 때 우리가 살고 있어요.
イエス様の空中再臨はいつかは知らないんですけれども、本当に近づいている時代に私たちは生きています。
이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는 다음 우리 학기에서도 공부하고 또 그 다음 학기에서도 공부하고 자세히 공부하게 될 거예요.
まあ、それにつきましてはですね、次回の学びもその次の学びの時も詳しく学んでいきます。
그러니까 다음 학기에는 반드시 참석하셔야 돼요.
ですから次回のそのか、あのセミナーには皆さん必ず参加してほしいです。
자, 우리가 여기 있는데 요 기간 동안에, 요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요 기간 동안에.
まあ、その期間の中にですね、どのようなことが起きるのか、イエス様が語った御言葉があります。
이번에 우리가 기독론을 보-, 공부하고 있잖아요. 기독론.
今私たちはキリスト論について学んでいますよね。
예. 근데 요한에게 뭐 했냐면, 요한, 여기다 적어, 저기, 저기다 적어, 저기다 적어. 요한 일서.
うん。まあ、ヨハネにですね、第一ヨハネ
요한 일서 이 장 십팔 절이
に章じゅうはち節。
굉장히 중요한 성경 구절이
これは大切な聖書の箇所であります。
요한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
ヨハネに語った御言葉があります。
한번 성경 다 열어봐 주세요.
皆さんも開いてみましょう。ヨハネによる福音書に章じゅうはち節。
한번 읽어봐요.
第一ヨハネに章じゅうはち節。
に章じゅうはち節ですね。子供たちよ、終わりの時が来ています。反キリストが来ると、あなた方、あなた方がかねて願って、願いた通り、今や多くの反キリストが現れています。これによって終わりの時が来ているとわかります。
요 말씀을 이렇게 딱 보면은 첫째,
この御言葉を見ますと、第一、
말세에 그랬어요.
世の終わりである。
예. 예수님이 지금 말세에 그랬어요.
世の終わりにとイエス様が語 っています。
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요 말은 교회 시대 이천 년 기간에 그런 소리나 마찬가지예요.
まあ、このような御言葉は何かというと、意味は、教会時代のにせんねん。
지금 요 도표에, 요 도표 동안에, 요 기간 동안에,
このず っと図のその期間ですね。教会時代のにせんねんかん。
예, 요 기간 동안에 그러면서 뭐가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それから何が現れると言いました？
안티 적 그리스도.
反キリスト。
예. 예? 적 그리스도 그랬어요.
偽キリスト。反キリスト。
예. 일본 말로는 반 그리스도 그랬어요. 근데 여기 단수요, 복수요?
あそこに単数ですか複数ですか？
뭐로 돼 있어요? 성경 보시라고.
皆さん聖書を見てください。
예? 복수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복수에 그것도 많은, 많은 적그리스도 여기다.
まあ複数形ですね。
저 많은 적그리스도.
まあ、しかも多い反キリスト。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하나가 아니에요.
ですから反キリストは一人ではありません。
많은 기독교인들은 적그리스도가 하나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多くのクリスチャンはその反キリストが一人であると思ってますけど、そうじゃないんです。
많아요. 예. 이렇게 예수님이 요한에게 말한 거예요. 요한아 예언해라 그랬어요.
まあ、このようにイエス様はヨハネに語って、語っているのです。ヨハン、これを予言しなさい。
그러니까 이게 예언이에요. 예언.
これは予言です。
여기다. 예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まあ、予言という言葉は他の言葉に表現すればどういう意味ですか？
이게 예언이라는 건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まあ、予言っていうのは偶然ではありません。
우연히, 우연히 일어날 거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철저한 디자인이에요.
まあ、まあ、偶然に起こるということではなく、これは神の徹底したデザインであります。
그러니까 여기다가 하나님의 철저한 디자인이에요.
まあ、にばんめに神の徹底したデザイン。
神の完全なデザイン、徹底したデザイン、ご計画ということですね。
그런데 우리에게 신기한 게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요한에게
イエス様はヨハネに
적 예수라고 하지 않았어요. 또 적, 적, 적 성부라고도 안 하고 적
偽イエスという言っていません。反父なる神でもなく、
성령이라고도 안 했어요. 여기다.
反聖霊でもない。それには言っていません。反イエス、反父なる神、反聖霊とも言っていません。
그렇게 안 하고 예수님이 반 그리스도라고 말한 거예요. 예?
まあ、反キリストと言っていました。
여기 지금 예? 이야기하세요. 예, 예. 여기다 그래놓고는 반 그리스도라고 말한 거예요.
反キリスト、丸一にして反キリスト。
그러니까 성경에는 딱 의미가 있는 거. 왜 이렇게 해놨나?
聖書には意味があります。なぜこのようにしたのか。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에게 또 질문할 거예요. 황 목사님, 반이란 소리가 저기 무슨 말입니까? 반.
そうすると皆さん、私に質問するでしょう。ハン先生、まあ、反というのはどういう意味ですか？
예. 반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
反というのはどういう意味でしょうか？
예, 이거, 이거 반.
ここにある反というのは、
그럼 우리가 항상 성경에 헬라말,
まあ、聖書のギリシャ語。
헬라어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まあ、聖書はギリシャ語になっていますよね。
헬라어로. 헬라어로는 뭐라 되어 있냐면, 안티 그랬어요. 안티.
まあ、ギリシャ語ではアンティという言葉になっています。
오케이? 요 안티. 이건 뭐 일본말로 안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안티가 요게 뭐냐면 반이라는 소리. 반.
このアンティというこの言葉が反という
음.
意味です。
그럼 안티에는 세 가지 뜻이 있어.
まあ、そのアンティにはですね、三つの意味があります。
이제 먼저 내가 영어로 써놓을 테니까 영어 후에 그 써요. 이렇게 처음에 영어는 뭐냐면
まあ、まず私が英語で書きます。
against란 뜻이 있어. 안티란 뜻이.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써요. 그 다음 두 번째는 In opposition 그래요.
まあ、against という意味があります。In opposition という意味もあります。
요거 좀 이따가 이제 일본말, 적절한 일본말 우리 찾아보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좀 이따가 in, in place of 그래요.
In place of そのみっ つの
In place of. 여기 이제 적절한 일본말 찾아요.
皆さんこの適切な御言葉をちょっとあの言葉を探してみてくださいね。
그 다음에 false라는 이런 게 있어요. 요,
よっつのあのこの御言葉皆さんちょっとあのさ
요거 이제 내가 선교사님께 이야기할 테니까 우리가 한번 노력하면서 적절한 단어를 찾아봐요. 요 false는 간단해요. 가짜라는 소리.
まあ、false っていうのは、一番最後の false っていうのは、あの、簡単で す。
여기, 여기다 그죠?
あの、偽っていうものです。 偽。
가짜 먼저, 먼저.
偽。
예. 그 다음에 in place of란 말은 영어로 이제 보면 영어를 들여다보면, 어, sub, substitution 이런 말이 있어.
英語ではですね、in place of っていうのは英語で、
Sub, substitution 한번 찾아봐.
それを探してみて、検索してみてください。Substitution.
Substitution, substitution, substitution.
Substitution. Substitution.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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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리한다.
Substitution.
아, 뭐, 대, 대체한다, 대체.
何々 の代理、代理。うん。代替する。うん、そう。代替。
예. 그게 중국 일본 말이 뭐예요?
代、代理じゃなく代替、代替。
대신한다. 오케이, 오케이.
代用うん、代用。はい、代用で。
이번 터에 우리 한국 사람들도 일본말 배우세요. 이렇게 해서. 음? 예.
<laughs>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일본말을 배우세요. 이런 것들은 대용이라고 썼지?
예.
음, 대용, 오케이. 그 다음에 against 한다는 것은 뭐냐면 반대한다는 게.
아, against っていうのは反対するっていう意味ですね。
예, 반대한다는 소리고, 여기 in opposition은 반대 위치에 있다.
反対する意味。
그런 소리.
あの、反対する位置にある。
요건 반대한다. 그거 도와줘.
じゃあ、あの、反対、反対する。
이건 나도 이제, 예.
第一はですね、 against は反対するっていう意味です。反対する。
오케이. 반대로 논다 그런 소리예요. 여기는 반대 위치에 있다 그런 소리예요.
まあ、にばんめは反対の位置にある。
음흠. 그래서 이제 안티라는 그 뜻이 이, 이 네 가지의 뜻이 있어요. 이렇게.
まあ、ですからこの anti という言葉にはよっつの意味があります。
예.
그런데 우리 여기 알다시피 Anti Christ라고 그랬어. 그리스도.
まあ、 Antichrist、
여기다 그리스도 하는 거예요.
アンティキリスト、アンティキ リストです。
예. 그러니까 안티는 여기 있고 그리스도 그래.
アンティキリスト、キリスト。
예.
だいにばんめは、 まあ、アンティキリストでいいです。
Antichrist라고 써요. 예.
アンティキリスト。
Antichrist, Christ. 그 다음에 이제 일본말로 쓰지.
日本語で書いてくださいね。アンティキリスト、アンティキリスト、えアン ティ、反キリスト。
아까 뭐 반, 요거죠. 요걸 다시 쓰는 거예요. 음.
まあ、にばんめはアンティキリスト、反キリスト。
그러니까 이 말을 우리가 다시 풀어보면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대하는
まあ、これを、あの、この意味はですね、キリストに対して反対する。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このようなことがたくさん出てくるという意味で す。
어느 기간 동안에?
どのような期間でですか？
요 교회에서 이천 년 기간 동안에.
まあ、このにせんねんの教会時代に。
예. 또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대 위치에 있는, 내가 그리스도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반대 위치에 있는 이런 놈들이 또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まあ、にばんめはですね、まあ、私はキリストである。しかしその反対に、反対の位置にいる人たち。
진짜 그리스도는 여기인데 가짜가 내가 진짜다 그러면서 반대 위치에서 내가 진짜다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まあ、誠のキリストはいるのに、その、誠のキリストでない偽キリストが、私はキリストであるっていう、そういう位置にいる人です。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そのようなことがたくさん出てくるということです。
그 다음에 또 뭐냐면 그리스도가 여기 있는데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대체하는
まあ、ここにキリストがいるのに、そのキリストの代わりになる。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このようなものもたくさん出てくるということです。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진짜 그리스도가 여기 있는데 가짜로 옷을 입어가지고 가짜 옷을 입고는 가면을 뒤집어 썼어.
まあ、誠のキリストがいるのに、あ、偽のキリストがその仮面をかぶっているわけです。
이런 놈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このようなことがたくさん出てくるという意味です。
근데 우리가 보면은 왜 안티 성부라고 안 했어?
まあ、このアンティ父なる神とは言ってません。
왜 안티 성령은 없어?
また、アンティ聖霊様もいません。
그런데 안티 예수라는 말도 없어.
まだ、アンティイエスという言葉もありません。
근데 꼭 안티 그리스도인 거예요.
しかし、アンティキリストなんです。
이게 이제 우리 질문이 왜?
これが私たちの問いです。なぜでしょうか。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 예수님이 디자인하신 거예요. 디자인.
このようなことをイエス様がデザインなさったのであります。
여기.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면 탄산가스들을 <coughs> 많이 뿜어내겠다는 거예요.
これを他の言葉で言うならば、イサナ炭素をたくさん出すということです。
예, 닭상! <laughs> 이산화탄소인데, 근데 어느 이산화탄소인가? 가짜 그리스도.
そのイサナ炭素はどんなイサナ炭素かとすると、偽キリスト。
그러면 우리 질문 던지는 거예요. 왜 이런 디자인 하셨나요? 예수님이.
私たちの問いは、なぜイエス様はこのようなデザインをなさったのかです。
항상 대답해요. 왜요? 왜 이런 디자인 하셨냐?
なぜ、なぜこのようにデザインされたのか。
그럼 대답 좀 해봐요.
皆さん答えてみてくださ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조용해. 일본 사람들이 먼저 대답해봐.
まあ、韓国の方は言わないでください。日本人の方、うん、まあ、答えてみてください。
얼마나 똑똑한가 내가 좀 보고 싶어. 말해봐요. 일본 사람들.
皆さん、もう知恵を働いて答えてください。
왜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막 퍼뜨려 놓는 거예요? 교회 안에.
まあ、なぜイサナ炭素教会の中でこうたくさん出すようになるんですか？
이게 지금요, 교회 안에 그렇다. 교회 안에.
これは教会の中にあることです。
교회 밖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안에 이산화탄소를 많이 뿌려놓겠다는 거예요.
これは教会の外ということじゃありません。教会の中に、中でイサナ炭素をたくさん出すということです。
그 이산화탄소의 이름이 여기에 안티, 안티 그리스도예요.
このイサナ炭素の名がアンティキリスト、反キリストであります。
근데 그걸 보니까, 저기 보니까 진짜 그리스도에 반대하는 놈들이 있고, 거기 또 다른 위치에 앉혀놓고, 대용하고, 가짜고, 요런, 근데 그리스도에 대해서 저렇게 한다는 거예요.
ですからそのキリストにですね、反対したり、反対位置にあったり、代わりにしたり、そういう偽のキリストがいるわけであります。
그럼 내가 여쭤볼게요. 왜요?
なぜなんでしょう。
실제로, 실제로 요 기간 동안에 역사를 보면 요, 요, 요 때부터 지금 오늘 요까지 아니에요?
まあ実 際にはですね、エルサレム教会から今今日まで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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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까지만 약 한 이천 년이에요. 이 기간 동안에 저런 놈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約にせんねんの期間です。
교회 안에.
そのような者たちが教会の中でたくさん出てきました。
교회 안에 말이에요.
まあ教会の中のことです。
이제 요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 예수님의 이때까지는 더 심할 거예요.
またここから始まってですね、イエス様の地上再臨まではもっと激しくなるでしょ
앞으로. 하도 그냥 독소가 많아서 숨도 제대로 못 쉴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는.
う。もう毒素が多くてもう息もできなくなるでしょう、この期間では。
그러면 대답이 뭘까요? 왜 이걸 허락하실까요?
その答えは何でしょうか？
그러면 대답은 간단해.
まあ、答えは簡単です。
진짜 산소를 마셔라. 그런 거예요.
ま、誠の酸素を飲みなさい。吸いなさい。
그 진짜 산소가 뭐예요? 진짜 그리스도를 마셔라.
その誠の酸素って何ですか？誠のキリストを飲みなさい。吸いなさい。
다른 말로 하면 진짜 기독론을 공부해라. 이 말이에요.
他の言葉で言うならば、ですから本物の誠のキリストのをやりなさい。
그러니까 진짜 기독론을 공부를 안 하면은 요, 요 이산화탄소에 취하게 돼 있어요.
誠の、誠のキリストのを学ばなければ、その偽の炭素に、えー、汚染されてしまう。
그래서 오늘날 세계 교회가 여기에 빠져버렸어.
ですから今日世界の教会がここに陥っています。
오늘날 세계 교회의 신학교들이 여기에 다 빠져버렸어.
今日世界の教会まだ神学校がここに陥っています。
교회는 다니는데 신학교가 저 가짜 예수님 이야기를 많이 해.
まあ、教会は通っていますけれども、神学校があの偽のキリストをたくさん語っています。
왜 그래요?
なぜでしょうか？
거기 졸업생들을 보면 아는 거예요.
そこの卒業生を見ればわかります。
신학교 다닌 졸업한 졸업생들 보면 아는 거예요.
神学校通ったその卒業生を見ればそれがわかるようになります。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 됐는데도 진짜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예요.
神学校を卒業し牧師になっても誠のキリストにしては知らないのであります。
모르는 것만이 아니고 가짜 놈들에 속여가지고 탄산가스를 잔뜩 먹고 있어.
知らないだけではなく、その偽反キリストに騙されて、その一酸化炭素をたくさん出しているのであります。
그거를 교인들에게 막 뿌려내는 거예요. 막 뿌려내는 거.
それを信徒たちにもう出しているわけであります。
교인들에게. 그러니까 우리 자매 보세요. 모태신앙인데 지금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아직도 모른다는 거예요.
ですから皆さん見てください。もう生まれながらキリストなのに、まあ、未だにまだよく知らないって言ってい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
우리 저, 저 선생도 어릴 때부터 에? 가톨릭에 자랐는데 모른다는 거예요.
まあ、あの先生もですね、小さい時からカトリックから、カトリックで信仰生活したんですけど、まだ知らないというわけではありませんか。
왜 그래요?
なぜでしょうか。
이게 예수님의 디자인이에요.
これがイエス様のデザインであります。
교회들이 그렇게 될 것을.
教会がそのようになることを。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분별력.
ですから私はこのような分別力を持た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제 이 앞으로 더 심해질 거예요.
まあ、これからもっと激しくなるでしょう。
그러니까 선교사들도 선교 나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진짜를 이야기 안 하고 딴 이야기하는 선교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まあ、ですから宣教師たちも宣教師になって、宣教地に、宣教地に行ってですね、他のことをたくさん話している人がたくさんいるわけであります。
요한 일서 이 장 십팔 절.
ヨハネによる福音書一章十八節、二章十八節、第一ヨハネ二章十八節。
예. 제가 지금 적 그리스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今私は反キリストについて語っ ています。
요, 요 강의의 제목이 뭐냐면 교회 시대 제목을 먼저 적어요.
話しています。まあ、 この講義の題名は教会時代です。
교회 시대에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적어놔요.
まあ、教会の時代に多くの反キリストが現れる。 それがこの題名ですから、皆さんその題名として、教会時代に反キリストがたくさん現れるとあの書いてください。
그게 지금
教会時代、時代に、
적그리스도들이에요. 들, 많은.
ね、反キリストらですね。正確には。キリストの単数じゃなくて複数。多くのキリスト、反キリストが現れるということです。
이렇게.